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식사용_빵 만들기. 강력분 이백 그램, 드라이이스트 오 그램, 포도씨유 칠 밀리리터, 따뜻한 우유 백삼십사 밀리리터, 요거트 십사 그램, 소금 삼 그램, 설탕 삼 그램 준비. 볼에 설탕, 소금, 포도씨유, 요거트, 따뜻한 우유를 넣고 설탕과 소금이 녹을 때까지 섞어주세요. 강력분과 드라이이스트를 넣고 섞어주세요. 반죽이 고슬고슬해지면 오 분 동안 반죽해주세요. 볼에 랩을 씌우고 실온 발효 이십 분 해주세요. 이십 분 후 발효가 끝나면 가볍게 반죽을 해서 가스를 빼주세요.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올려주세요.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해주세요. 반죽을 둥글리기를 해주세요. 반죽을 여덟 등분으로 분할을 하고 둥글리기 해주세요. 작업대에 덧가루를 뿌리고 반죽을 올려 둥글 납작하게 밀어펴기 해주세요. 밀어펴기한 반죽은 테프론 시트 위에 올려놓고 마르지 않게 뚜껑을 덮어주세요.
대팬 뚜껑을 덮고 도명 뚜껑을 덮은 후 수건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팬 요리 백구십 도 설정해서 가열해주세요. 가열이 끝나면 반죽을 넣고 뚜껑과 도명 뚜껑을 덮은 후 수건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사 단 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오 분 후 반죽의 방향을 반대로 돌려주세요. 다시 뚜껑과 수건을 덮고 인덕션 사 단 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오 분 후 반죽을 뒤집어주세요. 다시 뚜껑과 수건을 덮고 인덕션 사 단 오 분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굽기가 끝나면 식힘망에 식혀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